운동이요? 잠깐 졸았어요. 뭐라고요? 편집 언제 하냐고요? 소신발언. 원래 편집 하려고 했어. 컴퓨터 켜고 편집하려고 했는데 편집하기 싫다 이러고. 사실 방송도 일이니까 방송을 한다면 편집을 좀 나중에 해도 되지 않을까? 이러고 이제 방송을 켰어요. <laughs> 언제쯤 유튜브 영상 올라오나요? 야, 바쁘다. 야, 뭐가 이렇게 바빠. 크리스마스 때 바빠 죽겠네, 그냥, 어? 바빠요. 이게 참, 어? 참 바빠요. 우, 하얀님 일해라. 에라이 본 영상을 제가 편집을 해야 되는데 죽됐어요, 지금. 나 대신 편집할 사람 구할게요. 메일 받습니다. 메일로 제가 편집할게요 하는 사람들 이렇게 연락 바랍니다. 페이는 뭐 제가 받을 거예요. 제가 받아요, 페이는. 저는 그냥 감사하다는 말 해드릴게요. 그거 빼면 아무것도 안 하시잖아요. 아이, 무슨 말이야 그게. 저 바쁜 사람이에요. 어? 밥도 먹어야 되고, 응? 또 뭐 해야 돼? 담배도 피워야 되고, 그래서 숨도 쉬고 내쉬고, 이산화탄소 뱉고, 산소 마시고, 얼마나 바쁜 인생입니까? 굉장히 바쁘죠.